다시 Colab로 가서 동일하게 업로드, 여기서 직접 해도 되나요? 파일 선택해서 object detection 점 ipython notebook 파일 올릴게요. 영상 인식 보통 image recognition이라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몇 가지 세, 세부 task로 이어져요. 일단 그 내에 대상 물체가 있는지 탐지하는 거 먼저고요. 그 탐지해가지고 위치가 여기야. 탐지해냈고 그 다음에 여기만 따가지고 요거를 classifier에 집어넣어요. 아까처럼 이미지를. 그럼 얘가 뭐야? 라고 하는 거까지. 그래서 detection하고 classification 합쳐가지고 recognition이라고 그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냥 object detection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recognition이라는 표현은 잘 안 쓰고요. 그래서 탐지는 이거 자체가 뭐야 라고 하는 거는 얘는 강아지, 얘는 분류죠. 아까 봤던 거요. 그 다음에 탐지는 박스가 들어가요. 박스에서 대상이 되는 게 어디에 있는지 localization 하나 시키고 그 localization 요거 그 부분만 다시 classification 하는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했지만 탐지와 분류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래 인해 가지고 속도가 느리거나 혹은 정확도가 떨어진다. 그 정도입니다. 뭐냐면은 탐지와 분류가 동시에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떻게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 두 개, 두 가지는 하지만요. 아니면은 얘네들이 하는 게 그 속도가 무지하게 느리든지 아니면 속도는 빠른데 정확도가 떨어지든지 약간 trade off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에서 해주는 YOLO하고 에스에스디는요. 얘네들은 속도를 위한 것이고 정확도가 살짝 떨어지는 그런 건데 요즘 실제 논문 보면 그렇게 정확도가 떨어지지도 않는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실습에 쓰는 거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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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빠른 쪽. 그 다음에 클래스도 한 스무 개 정도의 소수. 아까 VGG 같은 경우에는 학습된 결과가 천 개의 클래스였잖아요. 그게 아니라 한 스무 개 미만의 정도만 그렇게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약하면은요. 영상 전체에 대한 분류, 이거 이미지 전체를 주고 이게 뭐야? 그게 cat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서 localization, 이 박스 그리는 위치가 어디야? 요거 대상이 되는 게 요게 localizatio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이거는 개고 이거는 고양이고 이렇게 하는 거를 전부 다 object detection이라고 하고요. 근데 오늘 얘기에서 벗어났지만은 얘는 박스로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얘네들에 대해서 이렇게 실제로 고양이인 부분만 떼줘 라고 하는 거 보통 segmentation이라고 합니다. 그 task를요.
그래서 영상인식 모델을 보면은요, 크게 두 종류는 아닙니다. 영역을 먼저 찾고 보통 하나의 이미지가 있으면은 후보가 되는 영역들을 보통 한 이천 개, 삼천 개를 제한을 해요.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classify를 해봐요. 그 중에서 정확도가 높이고 confidence가 높은 거 상위 몇 개만 추려가지고 이게 결과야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런 방식은 이제 순차적이거든요. Localization을 먼저 하고 거기서 classification 하고 그 다음에 localization 해가지고 classify하는 개수가 몇천 개 단위이기 때문에 느려요. 대신에 지금 classify는 잘 되니까 정확도가 높아요. 근데 그런 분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역 찾기와 분류를 동시에 하는 모델들이 YOLO하고 에스에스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 한 번으로 나와요. 그래서 뒤에서 보겠지만은 요 YOLO가 you only looks once거든요. 한 번. 그 다음에 SSD 약자가 single shot detector detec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싱글. 그러니까 한 번만 보면 된다. 그래서 빠르다는 거 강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도별로 얘들이 나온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ResNet, 지에프넷, 브이지지넷, 그 다음에 Inception, ResNet은 얘가 저기들이요. 분류기들. 근데 결국에는 이런 object detection 하는 것도 이런 씨엔엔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backbone이라고 얘기하는 게 전부 다 어 이런 이런 뭐 YOLO는 YOLO의 그 backbone은 브이브이지지넷이고요. 이거를 뒤에 앞에 쓰고 뒤에는 뭘 쓰고. 그 다음에 SSD 같은 경우에는 backbone이 뭐더라? 아, 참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런 식으로 같은 한 줄에 다 놔서 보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살짝 다르잖아요. 빨간색하고 녹색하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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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면서 지금 나오는 것들은 이런 YOLO 여기 있고 그 다음에 SSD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 이런 식으로 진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YOLO가 가장 많이 쓰이는 이유는요. 제가 보기엔 그거예요. 일단 성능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사람들이 가져다 쓰기 쉽게 잘 packaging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보통 논문만 발표하고 나면은 논문을 걔를 구현을 다시 코딩을 하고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하려면 이거 무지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논문 제대로 이해하기도 힘들고요. 그거를 구현하기도 힘들고. 근데 이거가 어 이렇게 성능이 나와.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그냥 가져다 써. 해서 그걸 잘 해놨어요. YOLO가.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쓰는 게 YOLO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article 보면 그거잖아요. YOLO로 해가지고 실제로 웹캠으로 해가지고 하는 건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그냥 설치만 하면 동작할 정도로 그렇게 깔끔하게 packaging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게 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성능이니 뭐니 그런 것도 있지만 얘네들에서 얼마만큼 하는지. 아, 그래서 마저 더 설명드리는구나. 그래서 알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요 설명드리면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앞에 있는 것들은 어떤 이런 거에서 region을 propose를 해요. 그래서 요 알씨엔엔의 의미가 그 region이거든요. Region 씨엔엔이거든요. 다 씨엔엔이고. 그래서 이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region들을 제안을 하고 각 region들에 대해서 뒤에 classify를 하는 이런 방식들.
영역 제한하고 제한한 거에서 classify 하는 요 두 단계 two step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제한된 영역들이 몇천 개이고, 그 다음에 YOLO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도 그냥 convolution layer 하나가 있고 결과 나오는 거에 클래스와 박스가 동시에 정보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학습시켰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이 결과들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추려내는 거는 딥러닝이 아니라 일반적인 그냥 알고리즘으로 confidence가 가장 높은 순으로, 그 다음에 중복된 거 없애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얘는 뭐 영 점 팔 이상이야 그런 것만 이렇게 추려내는 방식을 뒤에 이렇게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네트워크 하나로 이걸 한 번에 다 하는 그런 식입니다. 두 가지가. 그래서 성능은 딥러닝 적용 이후에는, 그러니까 요게 이천십이 년도 기준으로 이 전과 후였는데 둘 다 갑자기 딥러닝 적용한 후에 그냥 구십 퍼센트 초반 정확도의 적합도 못하네요. 그게 지금 올라가지고 예를 들어 많이 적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자동 주행이라는 게 결국 이제 object detection에다가 더 많거든요. 또 line detect하고 뭐하고 뭐하고 했는데 어쨌든 얘네들이 실시간으로 적용하면서도 정확도가 있어야지 그 자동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도 거의 이제 완숙의 단계에 거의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성능 지표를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아까 분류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정확도 하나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두 가지를 써요. 정확도와 재현율 두 가지를 쓰거든요. 정확도는 내가 지금 이거, 이거 뭐라고 뭐라고 한 것에 대한 그 얼만큼 몇 개를 맞췄어. 백 개를 제시했는데 그 중에 구십오 개를 맞춰서 그럼 구십오 퍼센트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리컬률은 그래요. 이 중에, 이 중에서 백 개 데이터 중에서 고양이를 찾아내죠. 근데 고양이가 모두 스무 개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열다섯 개를 꺼냈어요. 그럼 재현율은 보통 이십분의 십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데 보통 그 분류에서 그 두 가지 쓰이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object detection에 요 세 가지 용어가 많이 쓰입니다. 아이오는 intersection over union이에요. 유니언이 전체 합집합. 그러니까 정답이 있고 그, 그 출력된 값이 있어요. 두 개가. 정답 있고 출력 있고 두 개가 완벽하게 일치하면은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 good에 해당되는 거야. 그 다음에 excellent 완벽하게 일치했고 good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스 자체가 되게 많이 틀어졌잖아요. 얘 같은 경우 아니고, 그래서 이거는 하는 거를 이 전체 학집합 중에 교집합의 비율로 점수를 나타내요. 아이오유가 intersection over union이라고 가지고요. 그래서 최대값은 일 점 영이고 최소값은 영 점 영이겠죠. 그냥 되게 직관적인 성능 지표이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피하고 에이아이를 사용되는데요. 엠에이피는 Average Precision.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할 때 한 번에 그 이미지의 대상이 여러 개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동차야, 그 다음에 이거 사람이야, 이거는 뭐 뭐라고 했는데 걔네들에 대해서 각각 클래스별로 그 맞춘 게 틀리잖아요. 값이. 걔를 average 낸 거입니다. 그걸 엠에이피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average recall은 탐지하지 물체 중에 정확히 탐지한 개수의 평, 비율의 평균입니다. 그래서 다 일치된 점은 전부 다 숫자가 높을수록 성능이 좋은 거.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